민찬 씨? 네? 민찬 씨? 모자르지만 착한 저희 동생 민찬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따봉. <laughs> 예.
그냥 정준하 씨한테 느낌
해보세요.
네. 지금 느낌대로 해보세요.
멍청한 말고 없을까?
약간은 모자라지만 착한 친구야. 뭐.
이게 멍청. 모자란 게 멍청한 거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명수 이렇게 하잖아. 애는 착하다고.
저는 아무래도 버스커버스커 선배님의 처음엔 사랑이란.
처음엔 사랑이란?
처음엔 사랑이란. 그렇게 믿었어.
이거 하려고
그렇게 믿었어.
처음엔 사랑이란 솔직히 영원할 그렇게 믿었어. 그렇게 믿었어.
내일 모의고사 보는데 잘 보는 팁 좀 알려주세요.
전 몰라요.
모의고사 잘 보는 팁이라. 제가 잘
무한도전에서 말씀해줬는데 그 빛을 한참 동안 쐬고 있다가 이 초점이 잃어갈 때쯤 시험지를 보고 그 빛이 나는 곳을 찍으세요. 그게 뭐예요? 너무 광범위해 빛이.
불 같은 거 있잖아. 예. 불빛을 한참 보고 있다가 딱 한 다음에 딱 보면 거기에 유독 거기에 동그라미 불빛이 세게 들어오는 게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령을 내려주신다니까. 그지? 이렇게 보고.
아, 이거 알아요. 웃으면 안 돼요. 웃으면 안 돼. 멋있게. 가만히 있어야지.
저희 베리베리 모두가 차세대 MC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말을 엄청 잘해요.
저희는 차 한 대로 다니는데요.
차세대.
언제 차세대 아이돌 되죠?
지지직 하면서 이거 해주세요. 편집 좋죠.
차세대 아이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그 분위기를 주도할 사람.
어떤 새로운
리더. 그죠? 새바람을 일으킬 리더.
말 그대로 차세대 무도를 이끌어갈 리더.
그렇죠.
차세대죠. 예?
세대잖아요. 세대 진짜 세대죠. SUV 세다.
지금 또
아, 찬이 어제 찬이 재밌는 에피소드가 찬이 어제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이게 저희끼리 그 연습실에서 장난식으로 딱 하다가 이렇게 딱 했는데 순간 서로 민망한 순간이 있어요.
민망 민망 이런단 말이에요.
민망 민망 이거 저희 시그니처인데.
거의 민망 민망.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하래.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그냥 이렇게 가까이 됐으면 상관이 없는데 심지어 손목도 꺾어서
진짜 원샷 잡혔어 그때.
그러니까 딱 나왔는데 민망 민망.
이젠 제가 떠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나 좀 밀어줘. 민망 민망.
두 번째 채석장 촬영 끝났습니다. 오늘 좀 민망한 촬영이 왔네요. 민망 민망. 창피해요. 그래서 <laughs> 흑역사가 나올 것 같은 기분이. 하지만 감독님께서 멋있게 잘해주셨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이거 나 얼마 전에 봤어. 농차 선배. 뭐야? 하늘이 보이는 거야. 야, 그게 어떻게 보여? 그럼 한번 쏴볼까? 시험해줄까? 시험해줄까?
나 저런 건 너무 나 너무 무서워.
5분사, 아, 5분사 아닌가? 아, 근데 이건 못해. 바늘이 보이네. 사기치는데. 그게 어떻게 보이냐? 확인해볼까? <laughs> 아니.
아, 이건 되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얘는 진짜 터지겠다.
이건 그리고 좀 얇다.
투명해.
다시 이거 시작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아. 자.
그러면 이게 다시 장전이 다시. <laughs> 아, 깜짝아.
바늘이 났네.
어떻게 알아? 그걸 뭐 안 보이는 거야?
그럼 한번 확인시켜줄까?
열연이었다. <laughs> 진짜.
아, 그러면 나중에 뭐 무인도에 간 민찬 아니면 뭐 민찬 새끼 뭐 이런 거 한번 찍어주세요.
네? 발음.
민찬 어이야.
아, 민찬 breakfast, lunch, dinner.
Dinner. 아, 3.
3 삼시세끼처럼. 민찬 새끼에서
찬이 형이 삼시세끼를 이거 해먹는.
그렇지, 그렇지. 같이 멤버들이랑.
이러면 연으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야.
형 저기서 낚시 않다.
야, 저거 명수 형 찍으러 간 거야?
다른 걸 떠나서 저기 지금 저기서 고기가 있겠냐고. 가려면 저기 안에를 가야지. 명수 형은 삼시 세끼가 아니라 정말
새끼야.
그러니까 좀 달라야 되니까 패러디니까. 저쪽은 새로운 코너입니다. 명수 새끼.
오해 없으
오해 없으시 바랍니다. 예, 명수 새끼. 명수가 새끼를 먹는 거죠? 자, 명수 새끼 한번 볼까요?
야, 오케이. 지금 나왔어. 용사 준비해 그거. 알았어. 저 수학 5점 맞았는데 어떻게 엄마한테 안 혼날까요?
그건 아, 어떻게 해?
아니 그거 이거 몰라?
알죠.
<laughs> 제가 시뮬레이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영승아, 너희 성적표가 뭐니? 어?
저건 제 미래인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저는 글렀어요, 어머니. 전 안 돼요.
아, 아니야. 더.
난 망했어.
<laughs> 자,
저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이미 난 글렀어.
다시 NG.
난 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NG. 역할 바꿔 다시 가볼게요.
네. 성적표 어딨니?
어머니, 성적표 나왔습니다. 어머니, 저 보지 마세요. 저 망했어요. 저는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아이입니다. 어머니.
아니다. 아니다, 동환아. 잘할 수 있는 거야.
어머니, 저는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어머니.
화이팅하렴. 화이팅하렴. 오늘 맛있는 거 먹을까? 이러면서 이제 위기를 모면하는.
네.
어머니, 하루 10시간 공부했는데 앞으로 16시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가슴이 미어지시는 거라는 아주 좋지 못한.
내가 먼저 망했어! 난 커서 아무것도 안 될 거야! 난 끝났어! 내 인생 아무것도 아니야! 난 정말 이렇게 엄마 아빠가 잘 키워줬는데 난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야! 난 아무것도 안 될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럼 엄마가 먼저 아니야, 잘 될 거야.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옥철아, 맛있는 거 먹으렴. 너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항상 얘기해서.
다음부터는 잘해, 이렇게.
다 배우게.